그래요. 동대문 앞이에요. 흥인지문. 임대점포가 하나 있네. 4번 지하철 4호선 7번 출구하고 여기는 6번 출구, 6번 출구 사이에 점포가 하나 있습니다. 보증금 8,000에 월 600입니다. 그래요. 현장에서 곧바로 스마트폰으로 물건을 등록을 할 수 있죠. 등록을 바로바로 해버린다. 직원을 앞으로 채용하면은, 옷이 날개다, 이태리, 프랑스, 독일, 영국, USA, 일본 브랜드 2월 상품 직수입 판매, 이렇게 도소매였습니다. 아마 옷을 판매하던 가게 같습니다.
2만 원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정부입니다.
예, 월세가 보증금 8,000에 월세가 600입니다. 600.